4월 29일 KMA 뉴스브리핑입니다. 대한의사협회 대의원회가 집행부의 투쟁을 적극 지지했습니다. 어제 열린 정기 대의원총회는 의쟁투 투쟁 예산 22억 6,100만 원을 의결하고 상임이사와 상근이사를 늘리는 방안도 통과시켰습니다. 이날 대의원회는 결의문을 통해서 정부가 41조 원에 이르는 막대한 보험 재정이 필요한 국민건강보험 종합계획을 서면 심의로 날치기 통과했다고 비판했는데요. 퍼주기식의 보장성 강화와 문재인 케어, 건보 종합계획을 전면 재검토를 요구하는 의협 의쟁투의 투쟁을 적극 지지한다고 밝혔습니다. 박종혁 의협 대변인은 대의원들의 지원에 감사하다면서 대의원과 의사회원들의 기대에 어긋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보험업계가 자동차 보험료를 또다시 올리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의협신문 보도에 따르면 삼성화재와 현대해상 등은 올해 자동차 보험료를 3에서 4% 올린 것에 이어서 추가 인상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이유가 한방 자동차 보험 진료비가 늘어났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연평균 20% 이상 기하급수적으로 늘고 있는 한방 자보 진료비 때문에 보험료 인상이 불가피하다는 건데요. 한방 행위에 대한 무분별한 보험 적용이 국민과 보험업계에 큰 부담으로 돌아올 것이라는 의료계의 경고가 현실로 다가온 겁니다. 현재 한방 의료기관의 80%가 교통사고 환자를 진료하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대한의사협회는 한방을 이용하지 않는 국민까지 보험료 인상에 짐을 지고 있다면서 한방행위를 자동차 보험에서 배제하라고 요구했습니다. 일부 요양병원의 일탈 행위에 대해 병원계가 자정의 칼을 꺼내들었습니다. 최근 한 요양병원이 당직실에서 쉬다가 사망 선고만 하면 된다는 한의사 구인 광고를 내서 논란이 됐는데요. 요양병원 간호사가 사망 선고뿐만 아니라 사망 진단서까지 작성한 사실이 드러나기도 했습니다. 대한요양병원협회는 이처럼 요양병원의 이미지를 실추시킨 병원들에 대해 강력히 대응하겠다는 의지를 밝혔습니다. 손덕현 대한요양병원협회장은 협회 차원의 자정활동을 강화하고 윤리위원회를 활성화하겠다고 밝혔는데요. 불미스러운 사건이 재발하지 않도록 관련 법을 엄격하게 준수해달라고 요양병원들에게 당부했습니다. 요양급여비용 자율점검제가 이비인후과 개원가의 공분을 사고 있습니다. 불필요한 현지조사를 줄이기 위해 도입된 자율점검제가 오히려 현지조사의 수단으로 활용되고 있다는 지적입니다. 이비인후과 의사회 송병호 회장에 따르면 심평원은 최근 이비인후과 의원 100여 곳에 착오 청구와 부당 청구를 소명할 자료를 제출하라는 공문을 보냈습니다. 문제는 15,000여 건에 달하는 진료기록과 진료비 영수증, 진료 내역서 등 방대한 자료를 단 2주 내에 제출하라고 요구한 겁니다.
더 심각한 것은 심평원이 이를 토대로 의료기관을 직접 방문해 고강도 조사를 진행했다는 사실입니다. 송병호 회장은 일단 자율점검제 취지에 맞지 않은 현지 조사는 즉각 중단하고 자료 요구도 제한하기로 정부와 합의했다면서 자율점검제를 추진하려면 개원가 의견을 수렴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대한내과학회가 수련 환경이 미흡한 병원 골라내기에 나섰습니다. 내과학회는 내과 전공의 수련병원의 수련환경평가 방법의 근거로 전공의 지도감독 보고서를 활용해 왔는데요. 청연의사에 따르면 내과학회는 최근 지도감독 보고서를 전면 개정했고 오는 5월부터 시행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내과 수련병원들은 5월 초부터 전공의 지도감독 보고서를 입력해야 하는데요. 구체적인 항목은 전공의 후생복지와 정원 확보율, 전공의 1인당 일평균 재원 환자 수와 지도 전문의 수 등입니다. 입력이 완료되면 내과학회는 6월부터 병원을 방문해 현장평가를 진행하는데요. 지도감독 보고서와 현장평가 결과 등을 종합해 내년도 전공의 정원을 결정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뉴스브리핑을 마칩니다. 자세한 사항은 의협신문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